이 사람이 사는 세상.
처음에 귀국할 때 빈집 있었죠. 빈집 있으면서 또 마을 이장님이 또 굉장히 잘 도와주셨죠. 택시하고 싶을 때 택시가 빈자리가 생겼죠. 문화관광 해설사 하고 싶을 때 그 자리 또 비었죠.
우연인 듯 아닌 듯 찾는 것마다 나를 기다려주는 빈자리가 있었습니다.
운이 참 잘 따라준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다는 게 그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제가 운명적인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운명처럼 다가와서 앞으로 계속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운명처럼 사랑에 빠진 남자가 있습니다.
이 건물이 아마 제일 오래된 건물인 것 같아요. 그 쌍산이 지금 주인장 그의 그 고조부님의 호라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걸 따서 이제 쌍산재라고 지금 지은 거고, 그 밖에서 보시면 별로 없어 보이시죠? 문을 딱 들어가는 순간 이제 한 번 놀랬어요.
전남 구례에서 문화관광해설사를 하는 임세웅 씨입니다.
처음에 그 대문 딱 열렸을 때 그 모습이 너무 좋았는데, 제가 이제 가장 내세우고 싶은 직업은 전남 문화관광 해설사를 내세우고 싶고요. 그 택시 운전을 지금 하고 있고, 지리산 국립공원에서 자원활동가 활동을 지금 하고 있고, 그 이외에 최근에 이제 하나가 더 생겨서 문화이모작 문화이장이 됐습니다. 구례는 보통 이제 3대 고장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큰 산 지리산이 있고, 큰 강 섬진강이 있고, 또 큰 강과 큰 산 사이에 이제 넓은 들판이 있어서 3대 고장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넓은 들판이 있다 보니까 소출이 많고, 소출이 많으니까 인심도 좋고, 그래서 또 그 산미라고 표현을 하는데,
얼핏 구례 토박이처럼 들리는데요. 그런데 임세웅 씨가 구례에 온 지는 겨우 6년째입니다.
저희가 이제 그 캐나다로 2009년에 가서 집사람하고 같이 이제 식당을 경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이제 너무 무지했던 부분이 그 비자 문제였어요. 저희가 이제 거기 더 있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, 사실은. 집사람도 일하는 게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었던 거예요. 아이도 생각을 해야 되고 집사람도 생각해야 되고, 뭐 그런 마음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아서 그냥 아이, 한국으로 가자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
외국 생활을 접고 씁쓸한 마음으로 귀국해 떠올린 곳이 구례였습니다.
2009년에 그 외국으로 출국을 하게 됐는데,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여행한 지역이 요 근처였었거든요. 섬진강 길이었었는데, 근데 그 길이 드라이브 하는데 너무 좋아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어디서 살았으면 좋겠을까 그 고민하는 중에 이제 아이들이 우선이었거든요.
눈에 보이는 모습을 보고 결정했지만 타향살이가 만만치 않았습니다.
사실 굉장히 막연했죠. 구례는 아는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었고, 그래서 첫 해는 거의 뭐 수천만 원이 그냥 생활비로 나가게 됐고, 제가 아르바이트도 하고 해서 한 두 달은 굉장히 힘들었어요. 농사일 돕느라고 뭐 매실도 따다가 풀독도 오르고 감자 캐다가 무릎도 꿇어보고, 그래서 농사는 안 맞는구나 포기하고 집 짓는 데를 쫓아다니면서 이제 좀 일을 배웠죠. 일종의 이제 막노동도 했었고 이러다가
그러다가 관광 해설사라는 걸 알게 됐는데 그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
구례에서 그 남악 신도시까지가 한 2시간 반 걸리거든요. 근데 교육을 거기서 했어요. 그것도 한 보름 정도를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. 도저히 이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를 할까 하다가 첫날만 들어보자. 첫 강의를 듣는데 이제 아, 이게 뭔가 있구나 띵 했었던 게 제가
구례 땅의 역사를 배우면서 뭔가 가슴을 울리는 것이 있었고 그렇게 조금씩 구례는 임세웅 씨 마음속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
이제 손님들한테 구례를 이렇게 자랑하고 그랬을 때 그 들으시는 분들이 즐거워하시고 뭐 다음에 한번 오고 싶은 마음을 가지셨을 때, 그럴 때 가장 성취감을 좀 느끼고 가장 뿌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가장 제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.
살아있다는 느낌. 정말이지 임세웅 씨는 구례의 역사와 그 아름다움을 전하는 순간마다 삶의 의미를 느낍니다.
오히려 제가 서울에서 직장 생활할 때보다 더 시간 관리를 잘하고 있어요. 지금 여기서의 생활이 오히려 캐나다에서 돈 많이 벌고 바쁜데 돈 많이 벌고 보다 한가한데 돈 적당히 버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벌이가 줄어도 오히려 여유가 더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마음도 여유가 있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게 어려움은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다.
전보다 더 많이 소유하고 있진 않지만 더 넉넉하고 행복합니다.
제 표정에서 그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. 그분들이 이렇게 느끼세요. 행복하신가 봐요. 이렇게 제가 굳이 뭐 저 행복합니다 얘기를 안 해도 주변 분들이 그걸 느끼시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막 그 말씀 드리는 게 막 즐겁고 행복하고 뭔가 더 알려드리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그냥 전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.
이 사람이 사는 세상, 구례를 사랑하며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행복을 누리는 사람. 구례 문화관광해설사 임세웅 씨를 만났습니다. 취재 민자영, 구성연출 이순곤, 내레이션 임현주였습니다.